They changed the world then left
아 진짜 얘네 진짜 얘 kill을 너무 잘 따는 애들이야 이거.
They will return the day when they are needed.
한 명만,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어딨니? 어딨니? 나 글로 갈게 지금. 나 지금 갈게. 나 지금 갈게. 나 지금 갈게. 나 지금 간다. 나 가. 나 가. 나 가. 나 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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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죽이면 안 돼. 나 죽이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Quadra kill!
야! 조그만 게 섹시가 뭐야 섹시가! 혼날려고.
Wow. Wow, 피즈 형. Wow, 피즈 형. Wow. Wow. 피즈찡? 피즈찡? Oh my god. 피즈짱. 아, 어디 집을 가. 아, 진짜 겁준다. 오! <laughs> 자식이 어디 집을 갈래? 어? 야, 와봐, 와봐. 어? 와보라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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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와봐, 와봐! 와! 이건 안 쓰고 피해줄게. 그럼 날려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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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응, 그래도 안 죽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탈론? 누구 잡아줄까? 아, 자존감 존나 올라. 비전 플래시 Q! 아, 너무 좋아요. 응? 빵? 여기다가? 여기 보는 척 하면서 여기다가 빵! 아, 너무 좋아. 이거야. 이거지. 아니, 가끔씩 보면은 우리가 1렙부터 bottom을 압도했잖아. 어? 계속 압도하고 있어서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근데 1렙 싸움 이긴 건데 럼블 리신 왔지? 그 다음 리신 계속 sitting했지? 럼블 계속 내려왔지? 근데 가끔씩 착각하는 애들이 있어. 그렇게 해서 지들이 이기는 거라고. 아니야. 주제 파악. 주제 파악을 해야 돼. 소크라테스 형님이 말하셨지. 네 주제를 씨발 알라. 응? 너는 그 소크라테스 형님의 그 별걸 다 줄인다는 뜻이었어요.
아! 방금 소리 질러서 깜짝 놀라가지고 못 피했죠? 예. 이렇게 Q쿨이 안 돈 것처럼 있다가, 이 Q쿨이 빨리 돌잖아요, 이게 생각보다. 안 돈 것처럼 있다가, 아! 자식! 어딜! 내가 임마 네가 궁이 들어올 거를 다 알고 있었다고 임마! 어? 내가 마우스를 여기 뒀다가 이렇게 빡! 어? 자식이 내 별명이 헬퍼야 새끼야! 어? 플래시 쓰면 바로 힐 써가지고 피를 채우면은 다 알고 있었지만 이 자식이 한 발 빨랐군. 야, 이거 끌을 수 있냐? 나 이거 진짜 이것만 어떻게 안 되냐? 야, 이거 끌어봐. 이거 궁으로 먹으면 안 돼? 애들아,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야! 이 새끼가 평타로 먹네? 어? 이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자꾸 욕하게 되네. 아, 2500개 딱 주잖아. 약속을 칼같이 지키시는 분이야. 어? 2500개 리액션 하라고요? <laughs> 참, 리액션 하라고 못할 거 같냐? 그랩을 피해야 되니까. 근데 그랩을 당하자마자 미스포춘의 완벽한 실수. 어떤 실수? 들어와서 나를 때리는 건 좋았지만 남이랑 내가 동시에 미스포춘을 때릴 수 있는 그런 각을 만들었단 말이지. 그러면 안 돼. 알겠다. 30초만 따라가자. 궁쿨 돌 때까지. 어우! Oh my god! 깜짝 놀랬잖아! 어우, <laughs> 진짜. 친구 거는 건 안 좋아. 스펠도 안 돌았고 상대가 먼저 이렇게 걸 때까지 기다렸다가 오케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천천히. 미포부터 노려. 미포 궁 맞췄다. 나이스. 나 살짝 살짝 빠졌다. 다시 들어간다. 오케이, 얘들아 들었다. 가! 다이브! 들어가! 아! 아! 첫판이라서 <laughs> 아니 첫판이라. 그거 아니면은 새끼 좀 하는데? kiting 좀? 해볼래? 맞짱 뜰래? 이 새끼 오호라, 이 새끼 봐라. 도망가는 척 하다가 리신 될 거. 오케이, 자르반 왔다 이거지? 궁 쓸 거지? 빠지면 되지. 딱 슬로우 걸어주고 딱 유성 딱! 어? 죽고. 그리고 오리아나 오잖아. 핑와 딱 박아서 시야 확보해주고 때려. 그리고 슬로우 걸어주고 평타한테 더 때리고 공 옮기겠지 나한테? 공 옮기는 거 피해주고 무빙 무빙 피해주고. 맞았지만 안 죽었지. 맞았지만 안 죽을 걸 알았으니까 안 피했지. 나이스. 완벽했어. 깔끔하잖아 그냥. 어? 먹지 마라 이거는. 말자야 다 잡아줄 수 있냐 혹시? 이거 앞비전 잡는 건데? 에이 빨. 이거 앞비전 잡는 건데? 에이 빨! 야! 야! 캐리할 수 자신 있는데? 어? 이래도 되나?
뭐해?
쓰레쉬 오나 본데? 나 지금 가고 있기는 했는데. 나 지금 가고 있어.
이 자식들이! 나를 뭘로 알고 이 자식들이 그냥! 어!
루심슨 10개.
날 뭘로 봐?
존트라 섹시하다 석현아.
우타? 새끼들이 진짜 날 뭘로 알고.
어? 쳐준 줄 알았지? 쏘리.
때려 때려 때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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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나 궁 왜 안 써져?
잡았어, 잡았어.
아, 나 궁 왜 안 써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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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궁! 알! 알! 알!
서운하다.
가서 빨리 뭐 좀 맞춰봐. 징크스 맞춰봐, 징크스. 아, 이런 이거 씨. 제발, 제발. 아, 나이스! 석현이 잉! 잉! 아이, 좋아요. 강타를 먼저 쓴다고? 아, 쟤들 뭐하냐. 쟤 하루종일 딴 데 가서. 지금 온 거야? 한타 아무것도 안 하다가? 아, 막타는 또 지가 먹고. 이제 헬퍼 아니냐고, 이 개새끼가, 씨발. <laughs> 아니, 잘 나가다 그냥 잘한다고 하면 되지. 어? 나 cleanse 있는데? 아이, 또라이 새끼들 나만 노리는 거 봐. 아주 아주 역겹게 그지 없구만 그래? 어? 이 새끼 왜 열로 와, 이 새끼가. 너 왜 열로 와, 이 야! 한타 하다 말고, 이 씨발놈아. 어? 너네 씨발 왜 다 나만 노려? 스래시 플래시, 트페쿵, 우드레 새끼 돌진 막, 어? 마이 새끼들 이거 씨발 나만 존나 노리네?
캬하하 100만 10개. 사장님이 월급날을 안 지킨다 좀만 기다려라.
사장님 월급날 안 지킨다고? 아, 씨발 안되겠다. 야, 보여주자 우리가. 어? 야, 회사 이름 말해 씨발. 야, 우리가 화력을 보여주자. 아니 씨발 월급날 안 지킨다고? 그 월급이 저 사람만 받는 거야? 나도 저 사람 월급을 받는 사람이야. 어? 저 사람한테 월급을 안 주면 나도 못 받아. 야, 우리가 힘을 보여주자. 안되겠다. 회사 이름 뭐야? 사장 이름 뭐야? 어?
이런 씨. 똑바로 안 해? 냐고? 나 인사하면 받아주는데 무조건? 밖에서? 나 밖에서 인사하면 다 받아줘. 근데 님들 혹시 밖에서 나를 알아보는 눈빛들을 내가 느낄 때가 있거든? 혹은 내가 횡단보도를 건너는데 나한테 말은 안 걸고 뒤에서 캬? 캬! 이러는 애들이 있어. 그럼 내가 뭐 어떡하라고? 아, 예, 저예요, 저예요! 왜요? 이럴 순 없잖아, 내가. 와서 말을 걸어. 그냥 자꾸 쳐다보지 말고, 멀리서 자꾸 쳐다보지 말고.
Oh yeah, I roll up to the party with a handle of Bacardi, and I pass it off to all of my friends. Oh yeah, she rolls up to the party in a dress that shows her body, and she's hanging out with all of her friends. Yeah, let's go. Yeah, she wants to play it like that. Look her in the eyes and she looking right back.